짜잔! 오늘은 프린세스 티니핑 버스를 가져왔어요.
네, 프린세스 티니핑 프린세스 카, 티니핑 프린세스 카가 오늘 오자마자 지금 바로 하는 거예요. 그죠?
네.
설명해 주세요, 제가.
자,
자, 여기 앞에 우리 로얄 티니핑은 이하고, 예.
사뿐핑이 있는데 진 원래 반짝이가 없었잖아요. 진짜 반짝이가 너무 예뻐요.
아, 이게 이제 사뿐핑이 버스를 운전하는, 그죠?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드레스도 있네요.
네.
완전 사뿐핑 피규어가 완전히 있는 거네요. 그죠?
네.
하나 완전 똑같은 거가.
원래, 원래, 원래 피규어 줘봐요.
네, 원래 피규어랑 한번 같이 이렇게 보여주세요. 옆에다 놓고.
더 웃음이 많은 것 같아요.
오, 오, 그래, 그런 것 같네요. 어, 더 웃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여기는 거울도 막 있고, 막 여기에 비밀의 공간 버스 같아요.
예. 아, 비밀의 공간 버스가 있어요?
막 토끼 거울, 막 이런 의자랑 막 그런 게 있는데, 원래 이거였다가 이렇게 변신하는 거예요.
예. 네. 아, 이게 차 위에 있는 게 내려오면 이렇게 파티, 파, 디저트 파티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되나 봐요. 오, 몰랐어요, 아빠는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도 봤고, 이제 전체적인 앞모습 보고, 이제 한번 열어서 전체적으로 어떤가 한번 볼게요.
앞에도 바꿔. 뜯어볼게요. 고고싱! 이제 뜯어볼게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아빠 보여주세요. 이렇게 친구들도 보게. 자, 이렇게 열면, 열면 자동차, 어, 자동차 모습이 보이네.
뒤에 트렁크가 있잖아요.
이렇게 열면.
너무 커서 못하겠는데요.
아, 너무 커서.
오! 너무 커서 못하겠는데요.
엄청 크네요. 와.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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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난리, 난리 됐는데요.
난리 났어요. 자, 요거 이제 일단 열어봤, 요 박스는 여기다 놓고,
피규어. 자, 일단 피규어 먼저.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 안에 이제 다 물건이 들어있나 봐요. 그 다음에 요 피규어 먼저, 피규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친구들한테. 사뿐핑 피규어가 이렇게 네모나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를 한번 꺼내주세요.
빠바바방! 대망의 차! 어, 보석 티니핑은 약간 넓지 않았잖아요.
자, 여기 이렇게 앞에 왕관 모양이 있고요. 여기 이제 누르면 불이 들어온대요. 이제 여기 한번 아까 이따가 건전지를 넣고 이렇게 요 모양이 팩트에 있는 모양이래요.
건전지.
팩트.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을 한번 열어줄까요? 제가 문, 요 앞에 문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문을 열면 돼요.
이거요?
아니, 이렇게 열면 돼요. 네, 문 열어볼게요. 문을. 어, 이렇게.
넓어.
오, 엄청 넓네요. 자, 이렇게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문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위에서 보면 이렇게 뻥 뚫려 갖고 여기다 이제 테이블을 놓고 한번 이제 제, 음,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르륵. 트렁크. 트렁크가 약간 조심해야 돼.
네, 이렇게 열면 돼요. 살살 이렇게 이렇게 탁 열면 돼요.
아, 못하겠어요. <gasps> 원래 트렁크 없었잖아요.
오, 여기다가 이제 친구들 여기다 집, 그 짐을 일반 핑들 어, 트렁크를 넣으면 된대요. 짐을 짐을 넣으면 된대요. 자, 이렇게 딱 닫아주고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 위에 한번 붙여볼게요. 자, 오, 이제 이거 쇼파, 쇼파인가 봐요.
오케이.
그죠? 위에다가 붙이는 쇼파 한번 껴볼게요. 낄 수 있어요, 그쵸?
여기에 이렇게 하는 건가? 여기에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볼까요? 전체가? 네. 오, 됐어요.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은 싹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해서 요 틈새로, 틈새로 요거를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밀면은 들어간대요. 자, 이렇게 해서 스티커는 이따가 나중에 한번 붙여갖고 이쁘게 붙여서 한번 볼게요. 자, 옷을 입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줄게요. 아, 귀엽네요. 쌍둥이 같네요, 쌍둥이.
자, 이제 둘째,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자, 이제
자, 오, 사품핑이 탔네요, 이제.
네.
오, 이렇게 운전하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이제 친구들 다 태워볼까요? 하츄핑도 타보고 이렇게 운전하는 거.
투!
이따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투! 자, 티니핑들이 티파티를 즐기고 있는 첫 번째는 이 여기입니다. 짜잔. 그 다음에 얘네들이 붙어있지 않아서 일단 이거 먼저. 짜잔. 그 다음에 이거, 어디 어디 이거는 잘 못, 짜잔. 제가 조그만 걸 소개해드리면 이 쿠키, 이렇게 보이시죠? 쿠키랑 그 다음에 컵케이크는 잘 꽂아야 됩니다. 여기 분리돼 있으면 이렇게 꽂으면 이런 상태, 이렇게 하면 이런 상태. 케이크는 붙어 있어요, 이것도. 근데 이건 너무 조그매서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케이크, 토끼 케이크 진짜 예쁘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려면 원래 보여드릴 마카롱. 그 다음에 컵케이크.
쿠키. 그 다음에 이건 컵, 그리고 이건 주전자. 이렇게 디저트를 소개해봤는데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자, 얘네들이 티파티를 즐기고 있으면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하면 되는데 얘 의자가 없긴 하는데 여기에 이렇게 또 의자를 여기에 작은 의자 있습니다. 의자를 꽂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다 같이 티파티를 즐기면 될 거예요. 오늘은 여, 오늘은 여기서 파티하자, 사푼. 빨리 내려. 응. 슝. 슝. 얍. 얍. 슝. 자, 나도 내려볼까나. 의자. 정말 예쁘다. 한번 세팅을 해볼까나. 짜잔! 티파티 완성. 음, 냠냠냠. 맛있다, 사푼. 너무 맛있었쥬. 냠냠. 냠냠. 냠냠.
자, 디저트 파티를 이제 차에서 내려서 디저트 파티를 이렇게 꾸미고 갖고 놀면 되는데, 오, 차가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오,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거.
음.
불, 불 들어오는 거 한번 보여줄래요? 그죠? 아, 누르면, 오, 불이 들어와요.
빵빵!
이렇게 해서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예쁜 스티커도 다 아빠가 붙였어요.
주황색. 이런 스티커도 붙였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이게 소개를 하고 이제 가지고 노는 영상은 나중에 또 따로 찍어 볼게요. 그러면 자, 친구들도 어, 프린세스 티니핑 프린세스 카로 어, 공주들의 티파티를 한번 해보실게요.
티파티들.
그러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줘요. 사랑해줘요. 안녕!
봐봐, 여기 쭈쭈쭈쭈.
안녕!